안녕하세요. 현대큐밍입니다. 여러분은 언제 얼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요즘은 요리, 음료 등 다양한 곳에서 얼음의 사용도가 많아지지 않았나요? 오늘은 이런 얼음을 원하는 상황에 빠르고 쉽게 만들어주는 현대큐밍 스테닉 제빙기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스테닉 제빙기를 사용하고 있는 젊은 신혼부부의 집을 둘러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눈을 감고 스테닉 제빙기가 있는 신혼집을 상상하며 현대큐밍 오디오 카탈로그를 들어보세요. 이 부분은 주방을 white and black 톤의 인테리어와 가전제품들로 꾸며놨네요. 저기 주방 한켠 정수기 옆에 현대큐밍 스테닉 제빙기가 위치해 있는데요. 스테닉 제빙기는 몸통부는 화이트 칼라, 상단 도어 부분은 화이트 또는 블랙의 심플한 디자인의 제빙기입니다. 가로 길이보다 깊이 길이가 조금 더 길어 직사각형 형태를 가지고 있으며 도어 부분은 평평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상단 도어 부분은 반으로 나누어 고정되어 있는 뒤쪽 부분과 위로 오픈되는 앞도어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요. 뒤쪽은 단색으로 심플하게 디자인되어 있으며 위로 오픈이 가능한 앞도어 부분은 제빙되는 내부를 볼 수 있는 투명한 창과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빙 후 얼음 출수 시에는 앞도어 부분을 위로 열고 만들어진 얼음을 얼음 스푼으로 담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디스플레이 부분에는 4개의 조작 버튼과 2개의 상태 표시등이 한 줄로 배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맨 좌측에는 전원 버튼이 있고 그 우측으로 크리스탈 모드와 쾌속 모드 버튼, LED 버튼이 차례대로 위치해 있습니다. LED 버튼 옆으로는 물없음 표시등, UV LED 표시등, 2개의 상태 표시등이 차례로 위치해 있습니다. 집안의 다른 제품들과 조화를 위해서 재질과 감촉도 체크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현대큐밍 스테닉 제빙기는 매끄럽고 글로시한 유광 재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큐밍 스테닉 제빙기의 크기는 가로 284mm, 깊이 399mm, 세로 360mm로 실용적인 배치가 가능한 효율적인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방이 협소한 집이라도 스테닉 제빙기를 놓는 것은 어려운 일은 아닐 것 같아요. 얼죽아라, 얼음을 자주 출수해 제빙기에 얼음이 부족할까 걱정되신다고요? 현대큐밍 스테닉 제빙기는 얼음 출수 후에도 7에서 15분마다 10개씩 얼음이 계속 생성되는 빠른 제빙 속도를 가지고 있으니 걱정 없이 얼음을 출수하셔도 됩니다.
주말 점심시간, 아내분이 아이스 커피를 먹기 위해 제빙기를 작동 중인 모습이 보이네요. 디스플레이 버튼 중 가장 좌측에서 두 번째 위치에 있는 크리스탈 버튼을 통해 크리스탈 모드로 투명하고 시원한 얼음을 금방 만들어 시원한 아이스 커피를 마시며 만족해하는 모습이네요. 스테닉 제빙기는 위에서 말한 크리스탈 모드와 가장 좌측에서 세 번째 위치에 있는 쾌속 버튼을 통해 각각 투명한 얼음과 하얀 얼음을 생성할 수 있는데요. 투명한 얼음을 먹고 싶다면 크리스탈 모드로 15분 이상, 빠르게 하얀 얼음을 먹고 싶다면 크리스탈 버튼 바로 우측에 있는 쾌속 버튼을 통해 7에서 15분을 기다리면 아주 시원한 얼음을 만날 수 있습니다. 혹시 투명 얼음과 하얀 얼음의 차이를 아시나요? 하얀 얼음은 물이 얼면서 안쪽에 하얀 기포가 생긴 얼음이고, 투명 얼음은 기포를 없앤 뒤 만들어지기 때문에 하얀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얀 얼음은 빠르게 만들어진다는 장점이 있으며, 투명 얼음은 기포가 없기 때문에 음료나 음식 안에서 더 천천히 녹아 시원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스테닉 제빙기는 제빙 외에 편리한 기능을 추가로 실행할 수 있는데요. 크리스탈 모드와 쾌속 모드 버튼을 3초 이상 누르면 세척 모드로 전환되어 자동 세척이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번거롭게 제품을 직접 분리해서 하나하나 닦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앞서 말한 버튼 중 가장 좌측에서 네 번째 위치에 있는 LED 버튼을 누르면 제품 도어와 몸통 사이에서 상태 표시 램프가 켜집니다. 그 틈으로 제빙기의 상태를 표시하는 램프가 여러 색깔의 빛들로 상황을 표현하는 것이죠. 만약 스테닉 제빙기의 틈이 파란색이면 제빙 중, 파란색인데 깜빡이면 얼음이 가득 찬 것, 빨간색인데 깜빡이면 물이 없음, 보라색인데 깜빡이면 세척 중이라는 뜻입니다. 빨간색으로 깜빡여서 봤더니 물이 없다면 얼음 그릇을 꺼내고 급수 표시선까지 물을 부어주세요. 그러면 스테닉 제빙기가 자동으로 물을 감지하여 설정된 모드 그대로 제빙을 다시 시작할 겁니다. 도어 부분 두 개의 상태 표시등 중 가장 우측에 있는 UV LED 표시는 UV care가 진행되고 있다는 UV 램프 등입니다. UV LED 표시등 좌측에 있는 물 없음 표시등은 물이 없다는 상황을 알려줍니다. 어느새 저녁 시간이 되었는데 퇴근 후 남편분이 저녁으로 시원한 냉국수를 준비하시나 봐요. 면을 삶으면서 제빙기가 잘 작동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그런데 갑자기 작동되던 제빙기 디스플레이에서 크리스탈, 쾌속, LED 부분이 동시점등이 되어 있네요. 그럴 땐 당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세 개 버튼의 동시점등은 얼음 낙하의 오류를 뜻하는 것이니 내부 확인 후 살짝 정리해주시면 되거든요. 남편분이 다시 제빙기를 작동시켜 얼음을 만들고 시원한 냉국수로 아내분과 저녁 식사를 하는데 시원함이 저한테까지 느껴지네요. 스테닉 제빙기 전체적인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여 누구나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제품의 플러그를 콘센트와 연결한 뒤 제품 내부에 있던 얼음 그릇을 꺼내어 급수 표시선까지 물을 붓고 다시 그릇을 넣으면 됩니다. 물까지 넣었다면 이제 디스플레이에 있던 전원 버튼을 누르고 크리스탈과 쾌속 모드 중 하나를 선택하여 버튼을 터치하면 제빙기가 작동합니다. 스테닉 제빙기는 기능만큼 디자인과 그 외 장치도 훌륭하다고 하는데요. 스테닉 제빙기는 국산 스테인리스 소재를 사용하여 안전성과 위생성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제품 상단에 있는 UV LED 램프의 탑재로 제빙기 내 세균이 번식하는 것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자인은 모던하고 심플하여 다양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는 집들 어디나 부담스럽지 않게 어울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제품의 도어 부분 디스플레이에 있는 버튼도 간단하게 터치하여 조작할 수 있는 터치 스크린으로 디자인되어 조작에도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제품을 사용하면 열고 닫는 과정이 많다 보니 여닫는 부분에서 고장이나 안전 문제를 우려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빙기를 열고 닫는 과정에서도 묵직하지 않고 부드럽게 닫힐 수 있는 도어로 제작되어 튼튼하며 안전합니다. 이제는 스테닉 제빙기 한 번쯤 사용해보고 싶으시지 않나요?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스테닉 제빙기의 렌탈 가격이 궁금하실 텐데요. 스테닉 제빙기는 48개월 약정에 의무 사용기간 48개월로 받침대 포함 사용 시 월 렌탈료 12,900원이지만 받침대를 원하지 않으시다면 1,000원의 렌탈료가 할인되어 11,900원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약 현대큐밍 제휴카드를 사용하시고 전월 실적이 30만원 이상이시라면 할인을 통해 무려 혜택가 월렌탈료 0원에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공짜로 현대큐밍의 스테닉 제빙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제는 얼음틀에 물 넣고 냉장고 앞에서 기다리기 그만! 번거롭지 않게 빠르게 많은 얼음을 제공하는 현대큐밍의 스테닉 제빙기를 이용해보세요.
이토록 현대적인 큐밍 라이프, 현대큐밍.